올려주세요. 우리 성주 농협 준공식에 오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정말 축하드리고 홍자와 함께 마지막 곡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홍자 마지막 곡은요, 우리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놀아보려고 메들리 엮어 왔어요. 우리 여러분들 어, 뭐 거의 다 아시는 노래로 가져왔거든요. 저 뒤에도 한번 안녕해 주세요. 저 뒤에 홍자랑 같이 노래 한번 불러봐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우리 또 뵐 때까지 건강하시고 그리고 또 홍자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성주에 저 또 놀러 올게요. 노래하러 또 올게요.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우리 한번 파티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여기 한 무도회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? Let's go party time.